네, 안녕하세요. 휴쌤입니다. 자, 문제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자, 우리 이 강의는 이이공일 강으로 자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교과서 풀인데요. 자, 일단 어, 뭐 어려운 내용이 아니고요. 자, 우리 연산, 다항식의 연산에 해당되는 내, 내용이고요. 자, 문제 했습니다. A 주고요. B 줬을 때 지금 여기 B가요, 정리가 안 돼 있네요. 이런 경우에는 우리 내림차순 정리를 좀 해놓고 마이너스 x 삼 승 사 엑스 제곱 빼기 삼 엑스 이렇게 만들어 놓고, 자, 문제에서 A 더하기 이 비를 하래요. 자, A는 이거 문제 풀 쪽에 가로로 놓지 말고, 어, 가로로 쭉 쓰지 말고요. 세로로 동류항 정-, 맞춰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세요. 이게 A죠. 자, 여기다 두 배 하겠습니다. 자, 마이너스 이 엑스 삼 승 플러스 팔 엑스 제곱 빼기, 어, 육 엑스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 친구가 A고요. 이 친구가 B입니다. 그래 놓고 줄줄이 뭐 하래요? 자, 더하래요. 그럼 웬만하면 세로로 쓰세요. 그럼 이 아저씨 이렇게 사라질 거고, 이렇게 더하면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 사가 되겠죠. 됐어요? 이런 데서 틀리면 좀, 어, 고달퍼집니다. 자, 그 다음은 A에다가 세 배, B에다가 네 배에서 빼랍니다. 자, 그러면은 여기다가 세 배 할게요. 자, 육 엑스 삼 승 세 배 하면 삼 엑스 제곱, 그 다음 플러스 십이가 되겠네. 자, 네 배 합니다. 여기다 네 배 하면 마사 엑스 삼 승 플러스 십육 엑스 제곱, 자, 플러스 빼기 십이 엑스. 자, 문제에서 이 아저씨를 빼랍니다. 됐어요? 그러면 이 아저씨 육에서 마사를 빼니까 십 엑스 삼 승, 삼에서 십육 뺍니다. 마 십삼 엑스 제곱, 아무것도 없는 거에서 얘를 뺍니다. 그럼 플러스 십이 엑스. 됐어요? 그 다음에 저기 혼자 남아있는 이거에서 뺄 게 없으면 그대로 십이로 툭 떨어지겠네. 됐습니까? 자, 우리 이 번 문제 볼게요. 자, 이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자, 정리 후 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보면 A, B가 이렇게 주어졌고요. 자, 문제에서 X 구하래요. 자, 이거는 이 항이죠. 자, 이 친구 넘기면 X, 이 친구 넘기면, 어, 마비가 되죠. 그러면 X는 A에서 B를 빼주면 되죠. 자, 이 친구 이렇게 넘어가고 이 친구 이렇게 넘어온 거예요. 이 항 했습니다. 자, 그럼 A가 자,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 와이 플러스 삼 와이 제곱이고요. 자, 엑스와이 동류항 맞춰서 정리해주고 이 와이 제곱. 자, 이 아저씨를 뭐 하랍니까? 빼랍니다. 자, 그러면 삼 엑스 제곱, 이거에서 이거 빼면 마 칠 엑스 와이, 요거에서 요거 빼면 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. 자, 그래 놓고 자, 이 아저씨 갑니다. 자, 이 아저씨 전개를 해줘야죠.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건너편에 삼 비 빼기 x입니다. 그럼 이 친구 이렇게 넘어오면은 삼 엑스 자, 이 친구 넘어가면 이 에이 플러스 삼 비 이렇게 되겠지. 자, 나는 이거 계산하고, 자, 여기 넘기면 이게 분수 계산이 되기 때문에, 자, 이거 계산한 다음에 삼으로 나눠줄래. 됐어요? 자, 그럼 a에다가 두 배에서 가져오겠습니다. 자, 육 엑스제곱 십이 엑스와이 육 와이제곱 이렇게 되겠네. 세, 어, 삼 비 하겠습니다. 그러면 삼 엑스와이 육 와이제곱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 둘을 뭐 하랍니까? 더하래요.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? 육 엑스제곱 플러스 구 엑스와이 플러스 십이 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. 자, 이 아저씨, 이 아저씨가 지금 삼 엑스입니다. 자, 그래 놓고 이 아저씨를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시면 이 엑스제곱 삼 엑스와이, 자, 삼으로 나눴으니까 사 와이 제곱 이렇게 되겠죠. 됐어요? 자, 계산 미스 안 나게 조심해서 풀면 돼요. 자, 삼 번 문제입니다. 삼 번 문제 보시면, 자, 이 아저씨가 어떤 꼬라지면 우리 중학교 이 학년 연립방정식 모양이에요. x 더하기 y가 삼이고 x 빼기 y가 일이면, 자, 우리 줄줄이 가감법 하죠. 자, 더하면 이 엑스는 사가 될 거고요. x는 이가 나와요. 그 이를 x에다 넣으면 y는 일이 됩니다. 지금 이 아저씨가 무슨 법? 가감법 형태로, 어, 연립방정식 형태로 주어졌기 때문에, 자, 가감법을 써서, 자, x 더하기 어, y를, x 더하기 y를, a 더하기 b를 한번 구해보래요. 그러면 이 아저씨 a 따로 b 따로 구해주면 된다, 이런 얘기예요. 자, 뭐냐면, 자, 내가 이 에이 플러스 b를 가져올게요. 자, 삼 엑스 삼승 빼기 x제곱, 자, 플러스 사입니다. 자, 계수를 맞추기 위해서, 자, 여기다가 두 배에서 가져올게요. 여기다 두 배에서, 그럼 이 에이 마이너스 이 비, 아, 쏘리, 사 비가 되죠. 자, 그럼 여기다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삼승 플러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십 엑스, 자, 더하기 두 배 하면 사가 되겠죠. 자, 그래 놓고 이 아저씨를 뺍니다. 자, 그러면 b에서 누굴 빼요? 마이너스 사 비를 빼니까 오 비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어떻게 됩니까? 오 엑스 삼승. 자, 요거에서 요거 빼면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. 뺄 거 없는 거에서 십 엑스를 빼니까 마십 엑스. 이거에서 이거 빼면 사라지잖아. 그럼 양변을 b로 오로 나눠주시면 엑스 삼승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되겠네. 자, 드디어 b 값이 나왔어요. 자, 그러면은 이 친구 땡겨와서, 자, 이 에이는, 자, 삼 엑스 삼승 빼기 x제곱 더하기 사였는데, 자, 이 아저씨가 이렇게 넘어오면 빼기 b가 될 거 아니야.
자, 이거에서 b를 빼랍니다. 자, 그러면 이 아저씨 마이너스 붙여서 가져올게요. 마이너스 x 삼 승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이렇게 됩니까? 그럼 이 a는 지금 이미 부호 처리했으니까 이 엑스 삼 승 더하면 사라지고요. 자, 더하면 이 엑스 더하면 사 이렇게 되겠네. 그럼 a는 어떻게 됩니까? 양변 이로 나누면 x 삼 승 플러스 x 더하기 이가 돼주겠네. 됐어요? 자, 그래놓고 a 더하기 b 하래. 자, a 더하기 b 하면 자, 어떻게 됩니까? 자, 요 아저씨, 요 아저씨 만나니까 이 엑스 삼 승. 요 아저씨 어, 차수가 없네요. 그럼 마이너스 x제곱, 얘랑 얘랑 만나면 마x 더하기 이가 돼주겠죠. 됐습니까? 자, 계산 미스 안 나게 조심해서 자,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사 번은 뭐 추론을 하나 하라 그러는데 <laughs> 이 문제에서 가로, 세로, 대각선 이 세 다항식의 합이 모두 같대요. 그래놓고 너희들한테 뭐라 그랬냐면 B와 C를 빼주랍니다. B와 C를 빼주래. 자, 그래놓고 문제에서 비씨 구하고 B-C를 구해라. 어, 지금 문제에서 이게 뭐 안 준 것 같지만 잘 봐라. 지금 여기는 두 개, 여기도 두 개 했으니까 어, 가로, 세로, 대각선이 같다 그랬으니까 자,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자, 이 아저씨 보세요. 이 아저씨의 합이랑 이 아저씨의 합이랑 어떻습니까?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내가 여기다 이렇게 쓰면 a 더하기 b 더하기 이 엑스 제곱 이거랑 자, 이 대각선 a 더하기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자, x 삼 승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x랑 어때야 돼? 같아야 되잖아. 됐어? 그러면 양변에 엑스엑스가 있으니까 자, b가 계산이 되겠죠. 자, 그럼 b 아저씨는요. 자, 이 아저씨가 넘어가서 어, 여기를 어, 여기 정리부터 해볼까? 자, 이 아저씨 어, x 삼 승. 자, 그 다음에 x제곱 만나면 사 엑스 제곱, 엑스엑스 만나니까 이 엑스 이렇게 되겠네. 됐어요? 자, 그래 놓고 이 아저씨가 이렇게 넘어와서 이 엑스 제곱 빼니까 b는 x 삼 승, 여기서 얘를 빼주면 되죠? 그럼 어떻게 돼요? 이 엑스 제곱. 자, 그 다음에 이 엑스 남겠네. 자, 그럼 이 아저씨가 x 삼 승 플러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라고 얘기가 나오겠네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어, 우리가 지금 어, b 값을 구해냈어요. 그 다음은 이제 누구 구해내야 돼? 어, 요 c 값을 어, 해결을 해내야 되겠네. 됐습니까? 자, 그럼 이 아저씨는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야? 자, 했을 때, 자, 똑같은 논리로, 자, 요 아저씨와 자, 요 아저씨를 써볼게요. 자, 그러면은 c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d랑, 자, 이 엑스 제곱 더하기 d 더하기 x 삼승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랑 어때야 돼? 같아야 되죠. 그 결과물이. 자, d는 내가 알 필요가 없고, 자, 나는 c 구하러 왔으니까, 자, c는 어떻게 됩니까? 자, 이 친구 정리를 살짝 해놓고, 자, 이 아저씨 쭉 쓸게요. x 삼승. 자, 이렇게 만나면 오 엑스 제곱 플러스 x였는데, 자, 이 친구가 넘어오죠. 빼기 x제곱 빼기 x. 자, 그러면은 x 삼승 플러스 사 엑스 제곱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. 됐습니까? 자, 그 이 아저씨가 지금 c 값이에요. 자, 그러면 그 문제에서 b에서 c를 빼줘라. 자, b 여기 있습니다. c는 여기 있습니다. 자, 바로 뺄게요. 자, 이거에서 이거 빼면 사라지고요. 이거에서 이거 빼면 어떻게 됩니까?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. 이거에서 뺄 거 없으니까 이 엑스 이렇게 되겠네요. 됐습니까? 자, 여기까지 해서 우리 교과서 십이 페이지입니다. 자, 꼭 문제, 인강 듣기 전에요. 자, 문제를 풀고 인강을 들어주시면 되고요. 자, 이번 강의는 실수만 안 하면 해결이 되는 그런 파트였습니다. 휴쌤입니다.